가수 정동원이 임영웅의 약속을 공개했습니다. 정동원은 20일 방송한 KBS 2TV 유희열의 스케치북에서 가수 임영웅과 친형제처럼 지낸다고 밝혔습니다. 정동원은 저는 영웅이 형을 친형처럼 따르고 영웅이 형은 저를 친동생처럼 잘 챙겨준다고 했습니다. 정동원은 저번에 SNS 프로필 사진을 저 아기 때 사진으로 바꾸기도 했었으며, 저도 이해가 안 된고 카카오톡 프로필도 제 얼굴로 바꿔놓고 완전 옛날 사진이다 보니 저희 아버지와 연락한 것 같다며 웃었습니다. 유희열은 단둘이 캠핑 가서 약속한 게 있다는데, 라고 물었습니다. 정동원은 음원차트 영웅이 형 곡이 음원차트 톱100 안에 많으니까 저도 톱100 안에 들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영웅이 형이 네가 20살 되기 전에 톱100 안에 들면 외제차 사준다고 약속했으며 그걸 위해 열심히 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유희열은 진짜 그냥 외제차도 아니고 이거 박제됐습니다. 영웅씨 방송보다 내가 농담으로 한 이야기인데 이럴 수 있다. 박제시켜야 한다. 어쩔 수 없다. 제가 장담하는데 20살 되기 전에 톱100 들어간다. 준비해야 한다고 장난스럽게 말했습니다. 정동원과 임영웅은 2020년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인연을 맺었습니다. 탑6로 함께 활동하며 돈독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지난달 25일 첫 번째 미니앨범 손편지를 발매했습니다. 임영웅은 지난 2일 정규 1집 I'm Hero를 선보였습니다. 뉴스인스타 내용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